안녕하세요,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드림코인이라고 합니다. 우리 제로지 홀더님들 지금 이 자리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는 거 알고 계시나요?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클릭해 주신 분들 절대로 그냥 단순한 운이 아니라요. 여러분들 계좌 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이제 눈앞에 펼쳐질 겁니다. 제가 제로지 관련해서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그냥 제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요. 재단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정을 발표를 좀 해줬기 때문이에요. 락업 해제랑 토큰 소각이라는 자, 이 초대형 호재가 발표가 됐어요. 그런데 이거를 차트만 보시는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왜냐하면 차트만 보시게 되면 지금 되게 조용하죠. 자, 이거는 의도적으로 세력들이 만든 개미털기 과정이기 때문에 차트만 보시면 절대로 아실 수가 없어요. 그냥 멍하니 있다가 당하실 수밖에 없는 건데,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을 해줘야 될 건 큰 가격이 흐름은요. 어차피 우리 개미들이 못 만들어요. 우리가 뭐 몇 번 매수한다고 조금 매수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세력이 만들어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세력이 만들어줄 이 움직임을 미리 파악하고 읽어주면 되겠죠. 자, 어떻게 읽을 수 있느냐? 그 답이 바로 락업 해제 그리고 토큰 소각 일정이다라는 겁니다. 제가 항상 일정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죠. 여러분들 이거는요. 특히나 두 가지가 지금 동시에 떴다라는 거는 1년에 코인판에서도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건데 작전 패턴이에요. 세력 입장에서도 자, 두 가지가 동시에 떴다라는 거는 여기에서부터 우리 지금 올라가기 너무 좋은 환경이 조성이 됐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올릴 거다라는 선전포고 혹은 세력의 작전 패턴이 완성이 됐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 주셔도 돼요. 자, 왜냐면 락업 해제 전까지 세력들 뭐 하죠? 끌고 올라가죠. 그런데 인위적으로 이거 슈팅을 먼저 만들어줘요. 이걸 보고 개미들 뛰어들게 만들려고. 왜냐? 우리 자금이 필요하니까. 개미들 자금 연료 삼아서 더 올라가려고. 그러면서 본인들은 있잖아요. 나갈 준비 이미 하면서 유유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세력의 시나리오죠. 국룰 패턴이에요. 항상 이렇게 움직였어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홀더님들? 우리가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건 그냥 여기 시작점 있죠. 그리고 끝점. 이 두 가지 점만 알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이 싸움에서 이겨서 타이밍 잘 잡아서 탈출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장담하는데 제로지 락업 해제 일정 나왔잖아요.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승부 볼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거는 차트만 들여다보지 마시고 뉴스만 보지 마세요. 차트나 뉴스는 다 이미 자, 일 다 일어나고 난 후에 뒷일이에요. 결과라는 거죠. 타이밍 못 맞춰요. 이것만 보면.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오히려 수급 계산. 자, 그거를 해주셔야 되고 계산 다 끝내놨고요. 정답 답지는 제가 갖고 있습니다. 어차피 세력들 이제부터 날짜 있죠. 가격 있죠. 이거 이미 다 정해놓고 움직여요. 세력들 그냥 움직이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목표하는 고점이 있고요. 개미털기 시작하는 변곡점이라는 것도 있죠. 그리고 물량 털고 나가는 디데이도 이미 다 정해놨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가격대, 정확한 날짜 이거 모니터에 다 띄워놨고 여러분들 엇박자 치지 마시고 제가 이거 알려드릴 테니까요. 가이드 이번에 한번 가져가세요. 그러면 가장 안전하면서도 높은 가격에 탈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예전처럼 유튜브에서 제가 그때는 가격이랑 날짜랑 해서 다 그냥 여기서 속 시원하게 알려드렸죠. 자, 이렇게 했더니 제가 경고 먹었어요. 자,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방법 살짝 바꿨습니다. 위쪽에 개인 연락처, 핸드폰 번호 오픈해 드렸으니까 여기로 정말 꼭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 주세요. 숫자 1번 제로지라고 저한테 연락 좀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답장 빠르게 좀 보내드릴 겁니다. 차트, 여러분들 차트만 보시지 마세요. 절대로 진짜 자리 어디서 안전하게 잡아놔야 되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문자 어차피 무료입니다. 제가 이거 보내드린 것도 무료이기 때문에 한번 답안지 받아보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세력의 머리 꼭대기 위에서 매도 버튼 누르는, 자, 그거 경험 한번 해보셔야죠, 여러분들. 짜릿한 경험 제가 보내드리는 가격으로 직접 해보실 수가 있으니까 정확한 날짜 그리고 가격 궁금하시다면 서둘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민하신 사이에도 누군가는 이미 정보 다 받아가고 있고요. 기회라는 게 여러분들 그렇게 오래오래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한순간이라는 거 그 부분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조금 더 편하게 저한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 보시면 이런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거 클릭해 주시면 모바일로 시청 시에는 이렇게 바로 문자 창으로 연결이 되니까 여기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종목 내용만 적어주신 뒤에 문자 전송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노트북이나 이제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그분들의 경우에도 똑같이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에도 역시나 여러분들 저한테 편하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모든 내용 다 넣어놨으니까요. 원하시는 항목 있으시면 자유롭게 중복 체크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초대하고 그리고 또 답장 드릴 수 있도록 연락처 남겨주신 뒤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은요, 더 편하게 컨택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언제 진입을 하셔야 되고 언제 나가셔야 되는지, 자, 이런 설명들 바로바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여러 곳을 다 찾아보시지 않고 이곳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주요 지표라든지 모든 거 핵심적인 내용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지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런 대화가 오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명한 건 즐거운 대화 안에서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아마 혼자서 좀 고군분투하고 힘들으셨을 텐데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제는 고민이라던가 모든 내용 저희와 같이 좀 나눠주시고요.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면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코인을 오래 해보니까 세력들이 절대로 저희를 기다려주질 않아요. 그들이 자기 시간표대로만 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간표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으면은 이번에 기회도 그냥 남들이 돈 버는 장면만 보시고 그냥 끝내버릴 거예요. 하지만 지금 빨리 아는 쪽에 쓰신다면 다음 차례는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굉장히 뼈저리게 좀 배웠어요. 처음에 남들처럼 저도 똑같이 뉴스 터지고 커뮤니티에서 떠들썩해지고 가격 이미 치고 난 뒤에 그때 좀 따라 들어갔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뻔했는데 잠깐 오르는 듯 하다가 바로 흔들림이 왔고 성과는 당연히 좀 출렁거렸죠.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이 시장은 빨리 아는 사람이 성과를 가져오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좀 알게 됐죠. 세력들이 우연히 움직이지 않아요. 그들은. 이 모든 게 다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정이 있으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재료가 있으면 또 재료에 맞춰서 그거를 이제 미리 준비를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락업 해제가 다가오면 몇 주 전부터 거래량이 붙기 시작해요. 그때 되면. 뭐 또 이제 인수합병 같은 대형 재료가 예정이 되어 있으면 발표 전부터 바닥 찍고 반등을 시작을 하죠. 이거 여러분들 절대로 우연이 아니고요. 이건 전부 다 계획입니다. 문제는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를 되게 뒤늦게 아신다라는 거예요. 기사로 접하고 뭐 커뮤니티에서 소문이 퍼질 때쯤이면 가격은 이미 뭐 20에서 30% 그 이상도 올라가 있죠. 자, 그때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세력들은 이미 웃으면서 물량 넘기고 있고요. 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그 흔들림 속에서 불안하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늦게 들어온 투자자들에게 부담을 다 전가를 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실제로 본 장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초에 있었던 종목인데 락업 해제 앞두고 이게 무려 3주 전부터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5배가 늘어났어요. 해제 전날까지는 68% 뭐 이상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고, 근데 이거 일찍 포착한 분들 굉장히 차분하게 대응을 했고요. 기사 뜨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결과가 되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같은 종목, 같은 이벤트였지만 빨리 아느냐, 늦게 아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갈라진 거죠. 게다가 또 인수합병도 저희 좀 많이 있었죠. 자, 인수합병 발표를 앞둔 종목에 하나 예시도 말씀을 드리자면 공식 발표 이틀 전에 차트는 이미 반등세 치고 올라갔어요. 세력들이 발표 전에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발표 당일에 하루만 해도 자, 이만큼 이상 올라갔어요. 치고 올라갔어요. 발표 전에 알았던 사람, 발표 기사 보고 알았던 사람 결과 당연히 같을 수 없죠. 절대 이건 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 이 시장은 기술 싸움이 아닌 거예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타이밍은 언제 아느냐에서 갈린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아는 사람은 세력이랑 같은 방향에 설 수 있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세력의 먹잇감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차이를 실제로 제 성과로 너무나 많이 확인을 했어요. 늦게 알았을 때는 출렁였고 빨리 알았을 때는 되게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같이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정이나 뭐 거래량, 내부자 흔적, 심리까지 시장 상황 이 모든 것 싹 다 종합해서 지금은 어떤 준비가 진행이 되는지부터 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소통방과 문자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소통방 입장은 더보기란에 링크 만들어 두었고요. 문자 연락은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뉴스를 보고 알면 이미 늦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늦은 정보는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빨리 아시는 순간에 같은 종목이라도 여러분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흔들림 없이 웃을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불안에 떨면서 결과를 지켜보겠죠. 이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냉정해요. 빨리 아는 사람과 늦게 아는 사람, 그 차이가 여러분의 성과도 갈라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있을 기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준비를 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드림코인이었습니다.